알쏭달쏭 생활안전을 제작한 리베가베 3조입니다. 목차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교구 소개, 두 번째로 놀이 방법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교구 소개입니다. 저희가 만든 교구는 알쏭달쏭 생활안전입니다. 소주제는 생활안전이며 만 4세를 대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. 게임판, 게임카드, 정답카드로 구성된 교구입니다. 유아가 실생활 안전과 관련해서 실천해야 하는 행동과 실천하면 안 되는 행동을 아는 교구입니다. 교구 사진입니다. 문제를 놓고 풀 수 있는 게임판, 유아들이 문제를 맞출 때 사용하게 될 게임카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정답을 알려주는 정답카드가 있습니다. 다음은 놀이 방법입니다. 먼저 보드판에 카드를 깔아준다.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한다. OX 카드를 뒤집어 짝을 맞춘다. 짝을 모두 맞춘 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드의 개수를 센다. 카드의 개수가 더 많은 유아가 이긴다. 정답 카드를 보고 정답을 맞추어 본다. 지금까지 알쏭달쏭 생활안전을 제작한 리베가베 3조였습니다.